사실 쿠바라, 저 맵은 연합군이 이기려면 미친 듯이 방어 구축해두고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옆은 무조건 나가야 돼요. 일단 나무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는 이 맵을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들은 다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들도 직감을 한 거예요. 시간이 지금밖에 없다는 걸. 왜 지금밖에 없다는 걸 직감한 거냐? 포세이돈 나오면 지금 보병 위주의 그 상대로는 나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보병 위주로는 사실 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후대의 병력은. 그 시간밖에 없어요. 쟤들 입장에서도. 쟤들 입장에선 되게 잘한 거예요, 사실. 못한 게 아니야. 나도 최선을 다한 거고 쟤들도 쟤들 입장에서 최선 다한 거예요. 이씨, 뭐야. 이거는 맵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됐다고 말은 해줄 수가 없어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단 초반은 먹고 들어갈 것 같은 분위기예요. 너는 일단 왼쪽으로 가봐라. 왼쪽에서 러쉬 올 가능성이 분명히 없지 않거든. 그렇지. 일단은 막긴 막아야 돼요. 러쉬 오는 거를 막는 거부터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짧은 맵들은 대체적으로 올인 러쉬가 성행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거를 모든 걸 추측을 해야지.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내 선에서 추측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직 맵이 정찰은 다 안 됐지만 얘네 지금 러쉬 올 수 있어. 아씨야! 가지 말라고. 공격하지 마. 밑으로 가 그냥. 밑으로 쭉쭉 가. 야야야야야, 먹어야지. 일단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에, 일단은 먹어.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넌 내려가고, 응, 응, 거기 정도는 예상 다 했어. 응. 예상이 되는 위치였어. 미안한데. 응, 거기 아니야. 그다음에 이제 짧은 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러쉬 올 거를 감안하고 맵을 읽어야 합니다. 역시 안 되는데. 사실 이게 벙커를 공격하고 있는 거면 나에게 막을 시간이 있어. 이거 소총수야. 분명 100% 소총수야. 이 정도로 느리다는 거는 포트리스 나오면 막을 가망이 있어. 응. 얘네도 정찰을 했겠지? 그러면 이제 어차피 사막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내가 어느 정도 러쉬 거리를 예측을 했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는 비행장을 만들고, 비행장을 근데 만드는 위치가 중요한 게 내가 못 막을 수도 있어. 그걸 감안해야 돼. 못 막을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야 돼. 아니 뭐 저거 조금 읽는 거 정도는 뭐 난 솔직히 별 신경 안 써요. 그리고 막아야 될 거를 놔야 됩니다. 정면으로 올 수가 있어요. 정면으로 올 가능성은 100%야. 왜냐면 정면이 너무 넓어, 이 맵은. 지금 대충 봐도 알겠지만 정면이 너무 넓어요.
Our base is under attack.
역시 예상대로군.
예상대로구만. 그러면 로켓타워를 엿다 짓습니다. 분명히 정면 아니면 이게 왜 제가 로켓타워를 짓냐면 이게 시간이 남긴 남아요. 어느 정도. 러쉬 거리가 아무리 짧아도 그 정도로 뭐 금방 오지는 못해요. 그렇게까지 금방 오지는 못하기 때문에 로켓타워 지어도 된다. 그렇게 압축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얘들은 지금 내가 이걸 만들고 있는지 꿈에도 모를 거야. 꿈에도 모를걸? 이걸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만들어서 얘들이 러쉬 오는 것 자체를 방지를 해보자고. 방지를 하지 못하면 사실 안 돼요. 내가 답이 없어져요. 방지를 하지 못하면. 여기서 이제 잠시 내가 이기는 상상을 하나 해보자면, 내가 이거를 정찰했을 때가 거의 초반이었죠. 근데 대부분의 아, 욜로도 러쉬 올 수 있겠구나. 그러면 여기도 막을 준비해야겠다. 시간이 남으니까 이 정도 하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안 남으면 이렇게 못해. 얘네가 내가 러쉬 오는 거를 다 볼 수 있어. 그건 알아. 알고 있어, 나도. 나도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러쉬를 가지 않으면 분명히 나한테 시간이 없을 거야. 지금 상황에서 방어 타워를 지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강습전차 2인 걸 내가 봤기 때문에, 그리고 병영도 3이에요. 그걸 봤기 때문에 사실 병영을 부술까 아니면 얘를 부술까, 그거를 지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요. 공격을 하긴 해야 돼요. 어쨌든 공격을 하지 않으면 늦을 수도 있어. 이게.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Saying I'm the man, facts, bro. Lot of haters.
이겼다! <laughs> 이겼다!
Everybody wanna do the same thing. That's why we ain't on the same page. Do my own thing and I maintain.
존버는 승리한다!
Mainstream. I'm going mainstream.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Yeah, I'm going mainstream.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I'm going mainstream. Mainstream. Flow like water, so I'm going mainstream.
존버는 승리한다. 근데 얘네가 이길 수 없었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이길 수 없었던 이유는 병력 구성이 문제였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병력 구성이 다 보병이었잖아. 근데 이 맵은 보병이 유리하지가 않아요. 전혀. 물론 내가 비행기를 뽑았지. 근데 뽑기 전에 이길 만한 타이밍이 오지는 않았었어. 병력 구성을 대충 봤는데 이게 얘네가 완전히 이길 만한 적이 아니야. 그래서 지금 지지치고 나간 거야. 그거야. 결국 이 게임은 그거야. GG를 칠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야. 이게 이제 만약 이게 아르마딜로가 좀 더 있었으면은 내가 모르는 경기였는데 유탄수만 많았다? 저 상황에 유탄수만 많다? 그럼 절대 못 이겨요. 절대로 못 이겨. 저 상황에 유탄수만 많은 거면은 내가 포트리스 뽑아서 막아도 돼. 근데 아르마딜로가 섞여 있으면 유탄수 뽑아서 막는 걸로는 한계가 있고, 거기다가 내 방어 체계가 생각보다 좋은 편이었기 때문에 이걸 이길 만한 해법은 얘네한테는 없었다.